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진로 적성에 따라 과목을 선택할 수 있는 고교 학점제의 도입으로 국어교과도 다양한 과목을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진로 적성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국어 과목의 종류와 과목별 특성에 대해 안내하고자 합니다. 진로 적성에 해당하는 과목들은 등급을 산출하지 않고 에이, 비, 씨 삼 단계로 도출됩니다. 과목별 특성에 대한 안내를 통해 자신의 진로 적성에 맞는 국어 과목은 무엇이 있는지 생각하며 강의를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진로 영역의 실용국어는 직업 분야에서 직무 수행을 위한 국어 사용 능력 향상을 위한 것입니다. 취업을 염두에 둔 학생들을 위한 과목이며 일 학년 공통 과목인 국어를 대체할 수 있는 과목입니다. 진로 영역의 심화국어는 학습 연구에 필요한 언어적 사고력과 심화된 국어 사용 능력을 향상할 수 있는 과목입니다. 논리적 사고와 의사소통, 비판적 사고와 문제 해결, 창의적 사고와 문화활동, 윤리적 사고와 학문활동을 통해 학습 및 연구와 관련된 윤리를 지키고 국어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태도를 기를 수 있습니다. 진로 영역의 고전 읽기는 고전의 가치와 고전을 통한 국어 능력 심화의 중요성을 이해하는 과목입니다. 고전은 옛 고전, 현대 고전 모두를 포괄하는 의미이며 이를 읽고 고전의 가치, 고전의 수용, 고전과 국어 능력, 고전과 삶을 학습하게 됩니다. 이를 바탕으로 수준 높고 윤리적인 국어 생활을 영위할 수 있게 됩니다. 전문교과 일 회 국어 과목에서는 예술계열에 포함되어 있지만 국어 교육과정과 밀접하기 때문에 국어 과목으로 선정하고 학습하게 됩니다. 문예창작 입문, 시창작, 소설창작, 극창작은 직접적인 문학 창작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과목입니다.
문학 개론은 문학의 개념을 숙지하고 문학에 관한 전반적인 역량을 향상시킬 수 있는 과목입니다. 문장론은 자신의 생각, 감정, 상상력을 긴밀하고 효과적으로 표현하는 방법을 익힐 수 있는 과목입니다. 문학과 매체는 문학과 다양한 매체의 상호작용에 대해 탐구하며 문학에 대한 시각을 확장하고 창의적 발상 능력, 문화적 감수성 및 표현 능력을 개발하는 과목입니다. 고전문학 감상, 현대문학 감상은 고전문학과 현대문학에 담겨있는 가치를 고찰하고 이를 수용하는 역량을 키울 수 있는 과목입니다. 지금까지 진로, 적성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국어 과목의 종류와 과목별 특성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더 알고 싶고 공부해보고 싶은 국어 과목에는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고 학습 계획을 세워보도록 하세요. 항상 여러분들 옆에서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